네, 경주색소폰 연구회 주최 제3회 정기 연주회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포항극동방송 아나운서 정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풍성함과 감사가 넘치는 늦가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음악으로 지금부터 함께 하실 텐데요. 이 색소폰은 이 가을에 참 잘 어울리는 악기죠. 오늘 저녁 울려 퍼지는 이 아름다운 소리가 우리의 마음까지 닿아서 이 가을을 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네, 그럼 오늘 첫 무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xophone 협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Amazing Grace 그리고 아리랑 두 곡의 saxophone 연주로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Amazing Grace는 세계적으로 알려진 찬송가로 감동적인 선율과 화성이 조화를 이루는 곡입니다. 한국에는 아리랑과 같은 민요가 있다면 외국에는 Amazing Grace, 오 수잔나와 같은 서민적이면서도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 곡들이 있습니다. 오늘 연주 중에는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김주영 선생님의 솔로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휘에는 신용석 선생님께서 함께해 주실 겁니다. 첫 무대인 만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